안녕하십니까. 벽의 민족 청년 네트워크 표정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청년들의 구호로 인사할게요. 청년 살아있네! 네, 시대마다 존재했었던 청년들이 끊임없이 외쳤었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항상 악조건 속에서 또 위기 속에서 기지를 발휘하는 말이거든요. 그 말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말입니다. 저희 벽의 민족은 이 말들을 통해서 상생이라는 가치를 청년들과 함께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그 활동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신길동에서 있어졌던 일이에요. 여기 보시면 어르신들이 저희들과 함께 했었어요. 이 낡은 건물들, 어르신들만 있는 이 동네, 이 동네에서 청년들에게 도와달라 외쳤어요. 이 지역 안에서 청년들은 어르신들과 이 지역 주택 주민들에게 제안한 것이 있습니다. 솔루션으로요. 사람이 필요합니다. 주민들과 같이 함께 협의할 수 있는 협의체가 필요합니다. 이 협의체를 만들기 위하여서는 가능성을 보여줘야 합니다. 가능성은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면 사람과 지역이 변화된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줘야 합니다. 해서 지역의 변화와 사람의 변화를 동시에 청년들과 함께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그 방법은 벽화였어요. 벽화. 벽화는요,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가장 처음에 저희 어르신들과 벽화를 할 때에 가장 부딪혔었던 문제는 뭐였냐면 청년들과 어르신들만 있다 보니까 돈도 없고 환경도 어렵고 인력도 너무나 부족한 겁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어르신들은 신길동의 가치를 이해하고 계셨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살아온 세월이 50년 이상들이 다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벽화를, 일반적인 벽화를 하지 말자. 벽화를 여기 안에다 메시지를 담자. 신길동에서 살아왔었던 메시지들, 삶의 이야기들을, 그 이야기들을 담아서 모든 사람들한테 다 emailing 했습니다. 편지를 보냈어요. 그 편지를 보낸 결과 제 핸드폰은 너무 뜨거웠거든요. 막 기업에서도 연락 오고 언론에서도 연락 오고 청년들이 특히나 관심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22개 대학교에서 150여 명의 청년들이 함께 해주었거든요. 그래서 벽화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제반들이 다 준비되었는데 소통의 관문이 저희를 이렇게 못 움직이게 하였어요. 처음에 주민들과 설득하는 일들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소통하는 일들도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청년들과 어르신들이 벽화를 한다고 하니까. 그런데 여기서 저희들이 가장 바람직하게 취했었던 행동은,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아버지, 저희 청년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라는 말들을 하면서 벽화를 하는 거였어요. 이게 1주가 지나고 3주가 지나니까 너무 태양빛에서 벽화를 하는 모습을, 청년들, 어른들의 모습을 주민들이 다 지켜본 거예요. 그 감동들이 처음에는 불신, 처음에는 경계, 의심이 되었다가 어라? 와, 이거 할 수 있겠네? 메시지들이 조금씩 보이는 겁니다. 그 보이는 그 메시지를 통하여서 그 주민들이 30세대 가구가 십시일반 찬조금을 가지고 경로당에 모였어요. 같이 벽화하자고. 그래서요, 청년들은 붓을 잡고 벽화를 하였고, 어르신들은 할 수 있는 선상에서 청소도 하고, 어르신들이 그 물도 떠다주고 뭐 할 수 있는 부분들에서 다 해주셨어요. 그리고 주민들은 같이 함께 하면 된다라는 말로 음식 조달하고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청년들 챙겨주고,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업들의 역할이었어요. 기업들이 이 모습들, 전 과정들 지켜보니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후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언론들도 여기서 있었던 사실들을 수시로 보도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로 주민협의체가 이 신길동 경로당 안에서 매주 목요일 7시 이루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로당 가훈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어떻게 걸렸냐면, 청년들의 메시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라는 가훈이 딱 걸렸어요. 그래서 저희 청년들의 역할은 이것이라 생각합니다. 청년들은 사실 나이를 떠난 청년들, 저희들 벽의 민족이 정의하고 있는 청년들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라는 말들을 위기 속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루어내는 것이거든요. 그 결과로 분명히 여기서 보면은 여러 계층들이 함께 상생의 문화를 이루어낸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들과 그 감동들을 여러 계층들이 함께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 결과로 제 청년단체 벽의 민족은 이 상생의 문화를 지역사회에 주고자 합니다. 가진 것 없고 할 수 있는 것 없고 경험도 부족하지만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정신으로요. 감사합니다.